그렇죠!
겁도 없이 검은 바다를 찾아온 거니?
일단 크리에이터를 써가지고 여러분 캡틴 캐비어맛 쿠키도 뽑고, 그 다음에 운 좋게 스페셜 뽑기에서 신규 전설 블랙펄 쿠키까지 나오는지 봅시다. 설마 오늘 돈 안 쓰고 캡틴 캐비어랑 블랙펄 쿠키까지? 크런치 초코치 쿠키. 어? 뭐야? 블랙펄 쿠키 영원성이 나오네 하나? 야 진짜 말도 안 되게 블랙펄 쿠키? 아 왜 또 아몬드 씨야. 아니 또 왜 아몬드야 진짜. 뭐야 이게. 오늘 아몬드 특집인가요? 나이스. 야 진짜 말도 안 되게 나 캡틴 캐비어맛 쿠키 안 나와도 돼. 진짜 블랙펄 쿠키라도. <laughs> 아니 <laughs> 뭐야. 뭐지? 크런치 초코치 쿠키 나오고 아몬드 나오고 아몬드 나오고 크런치 초코치 또 나왔다고? 뭐야 이 중복들. 야 나 캡틴 캐비어 못 뽑았어. <laughs> 누구냐?
날 캡틴이라 부르겠다면 그만큼 날 믿어라.
믿어라. 와 뭐야?
내가 바로 너의 캡틴이다.
저 바다를 가르는 저 효과. 캡틴 캐비어 뽑아주고요. 좋습니다. 와, 심해의 결정 전설 뽑기. 뭔가 웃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번 블랙펄 쿠키 음침하지? <laughs> 아무튼 다리가 인어야. 확률 좀 보자. 영 점 삼영일 퍼센트 나오냐고 이거. <laughs> 이거 나오냐고. 색깔이 좀 다르네 색깔이. 아, 꽝인가요? 좋구요. 아니 확률 진짜 확률 맞아? 아니 이제 여기는 진짜 확률이 더 안 좋은 것 같아. 매번 느끼지만 전설, 전설 뽑기는 뭐 아니면 도야. 아예 확률이 너무 안 좋아. 아 <laughs> 이거 맞냐고. 와, 눈빛 안 변해.
오, 좋습니다. 일단 블랙펄 영혼석 네 개 좋구요. 블랙펄 쿠키가 안 나오네. 와, <laughs> 아니 확률 이게 맞냐고요. 하나도 안 나와. 처음이야. 야, 이때 나와야 돼. 이때 나와야 돼 진짜. 기회 흔치 않아. 하나. 야, 이때 진짜 뽑아야 된다. 이번에 나와야 돼 제발. 아, 야, 나올 것 같은데 느낌? 잠깐만요. 영 점 삼영일 퍼센트 뚫어? 어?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블랙펄! 블랙펄! 어, 진짜! 민트 초코 진짜. 얼마나 질러야 돼? 어? 연속 눈빛 변합니다. 하나. 아, 이때 뽑아야 되는데 제발. 저 쿠키커터 무슨 색깔로 나오려나? 무지개 색깔? 감초. 캡틴 캐비어. 그렇죠!
겁도 없이 검은 바다를 찾아온 거니?
와! 이게 나오네. 와, 심해로 들어가네? 뭐야? 뭐야? 아까 걷고 있는 거 다른 신쿠키 모습인가? 와.
심해 속 고요를 느끼게 해줄게.
야, 신규 전설 레전더리 쿠키 뽑아줍니다. 블랙펄. 그 빨간 색깔이 그 다리였죠, 그쵸? 신쿠키 다리 모습인 것 같은데? 저번처럼 좀 쉽게 나온 듯? 와, 쿠키 모습 역시 인어 느낌. 지팡이 멋있고요. 왕관도 있고.
겁도 없이 검은 바다를 찾아온 거니?
오.
강한 쿠키는 나쁘지 않아. 튼튼해서 오래 가지고 놀 수 있으니까. 겁도 없이 바다가 잔혹하다니? 너희가 나약한 거야.
과연 착한 쿠키일까 나쁜 쿠키일까?
바다가 잔혹하다니? 너희가 나약한 거야.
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여러분 이 바뀌었죠? 그 쿠키 배경이 이 블랙펄 쿠키였네. 어? 뭐야?
거대해졌어, 옆에 여러분, 그쵸? 와, 이런 효과도 있어? <laughs> 사라졌더니 여러분 거대해졌어요. 와, 이런 거 처음 아니야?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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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러면서 저렇게 거대해져요. <laughs> 와, 이거 괜찮다. 잘 만들었다. 검은 바다의 지배자. 심해로 들어가 거대한 본 모습으로 소용돌이를 일으킨다. 그러니까 아까 여러분 거대해진 것처럼 심해로 들어가서 거대해진다고 하네요. 낙뢰와 함께 소용돌이가 몰아치며 이 소용돌이 중심으로 스킬 끊김에 강한 적까지 빨아들이며 적에게 지속적인 최대 체력 비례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적은 거대한, 어? 또 들어갔다. 저렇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들어가네요. 적은 거대한 블랙펄 쿠키 모습에 심해 공포를 느끼게 된다. 심해 공포까지. 심해 공포 디버프가 해제될 경우 디버프 대상에게 최대 체력 비례 고정 피해까지 입히네?
내게 덤빈 거니? 감히.
카미. 연기 좋아요.
보국의 영이여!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바다의 힘을 부서졌구나.
와, 뭐야?
이게 생각.
아니,
목말라.
낙뢰부터, 아니 검은 해골이 뭐야? 스킬 자체가 뭔가 개사기인데? 침투형 맞아?
퍼레이드를
위대한
<laughs>
빛이
시작할게.
연구가 될 겁니다.
인도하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도망쳐 보시죠.
보국의 영이여!
와, 번개 치는 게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번개가 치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어우,
성기사의 보국의 영이여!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이걸 이겨?
죄송합니다.
<laughs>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야, 번개 치는 거 보이죠? 와, 맞아. 야, 블랙펄 이거 뽑았는데 여러분 바다에 뜨나 궁금하거든요? 일단 야, 다리, 다리가 인어인데 잘 다니네요? 뭐야? 이게 맞아? 야, 공중에 떠다니는 건가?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속았니?
장난기가 많은가? 아, 이거, 이거 버그예요? 아니, 물 위에 떠다니는, 물 위에 그냥 공중에 떠있는데요? <laughs> 버그야, 진짜야?